오케이. 사장님이 요거를 네가 이리 오래. 이거 가지고 여기다가 비커 여기다가 이제 따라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방금 어, 생수를 부었어요. 생수를 부은데 여기 뭐냐면은 요 생수에 어, 따지보면은 미네랄이 얼마만큼 많이 들어있는가 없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눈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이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여기 생수를 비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여기에
이쪽으로 오셔.
여기에 여기 혹시 여러분들 얘가 뭔지 누구 얘가 누군지 아니 얘가 뭔지 아시는 분? 예? 오전에는 물어보니까 어떤 사람은 다마, 어떤 사람은 전구, 어떤 사람은 거시기 그러는데 자, 뭐예요 이거? 전구, 예, 다마. 자, 요게 자, 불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이제 보실 겁니다. 불이 들어오는지. 무슨 소리인데 불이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전기가 잘 통하는 거고 불이 안 들어오면은 이걸 전문용어로 나가리라고 그래요. 나가리. 자, 그래. 불이 잘 통하는지 안 통하는지 일단 보겠습니다. 자, 자, 이거 불이 여기 있어요. 불이 있으니까 여기, 여기를 한번 제가 담가 볼게요. 쉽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전번에 저 나가서
얘를 보세요. 저를 보지 말고 이렇게 물에다가 이렇게 담가 봅니다.
마술사 머구리.
자, 이렇게 왔지요? 이렇게 지금 물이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 자,
그 물에다가 미네랄을 탄다.
그 사이에 자, 여기에 여러분이 이제 드셨는 매일 지난주에 여러분들 한 봉씩 해가지고 선물로 받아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드셔서 목구멍에 들어가서 이미 여러분들 몸에 지금 돌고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요 파우치, 여기, 여기 뭐라고요?
미네랄.
네, 여기 미네랄입니다. 여기 미네랄이, 미네랄 여기다가 살짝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만큼 살짝 넣어 부었습니다. 자, 붓고 났을 때에 여러분들 이 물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봅시다.
왔다.
불이 왔죠? 불이 왔습니까? 자, 온데다가 그럼 조금 더 한번 부어.
그럼 더 밝게.
자, 조금 더 부으세요.
애끼지 말고 팍.
<laughs> 좀 더 들어보시죠. 좀 조금씩 조금씩 부으니까는 이렇게 밝아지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 몸에 이거를 먹음으로, 마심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몸에 이것이 흡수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분들 몸이 아까는 전기가 안 통하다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자주씩 통하는 그런 상태가 된다 이 말씀입니다. 자, 그런 상태에서 자,
시켜주고 혈관 청소도 시키고
어, 잠깐.
좀 더 붓는
얘를 잘 가지고 자, 여기다 여기다 꼽아보시죠.
조금만 더 부으죠.
아니, 여기 맞지요?
예.
자, 여기 여기를 보세요.
예.
아무리 제 얼굴이 잘생겨도 저를 이렇게 보지 말고 여기를 보세요. 예. 자, 요 상태에서 예. 이제 여러분들이 매일 계속해서 드시는 거예요.
조금 더 넣으셔.
예. 드실 때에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뽑아, 뽑아. 자, 넣어볼게요. 맞습니까? 네. 자, 여러분들 방금 들어봐, 들어봐.